셀럽파 셀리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우리 셀럽분들 모두 행복해져라. 아니요, 아직 먹방 시작 안 했어요. 오, 이번에 만든 거. 이게 후리스 검정. 검정 색깔. 완전 부드럽지? 어? 가격은 조금 있어요. 이렇게. 어때? 예쁘지? 주머니도 있고. 오, 길이. 이렇게. 안 가, 안 가셨네요? 어딜 가? 이거 선물로 우리 셀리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랑 연탄봉사활동 오시는 분들 선물로 나눠줄 거야. 전 켜놓고 쉬는 중이에요. 응. 어, 이거 되게 이쁘지? 어때요, 여러분들? 이쁘지 않아? 음, 이거는 블랙이고, 이건 핑크. 이건 핑크 후리스. 이렇게. 이건 핑크 후리스예요. 그래서 핑크랑 블랙. 음, 핑크. 어때요? 괜찮아요? 이쁘지? 이거 입고 연탄 나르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 강자. <laughs> 이거는 핑크. 아, 이거 평소에도 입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 연탄 봉사활동 가면 주는 겁니까? 네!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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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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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울한 셀럽도 지친 셀럽들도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